일요일 밤의 개그 대결, 세기의 대결입니다. 오늘도 윤승팀과 필근팀으로 나눠서 진행이 된대요.
그렇습니다. 아, 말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빵빵 터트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웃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자신 있나요?
<laughs> 아, 최근에 좀 몇 주 져가지고 저희 팀이.
네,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한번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성공 먼저 해도 되나요? 아, 성공 한번 가보겠습니다.
성공 좋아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필근팀의 공격부터 문을 엽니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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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아, 야구공을 받나요?
부케 받았다.
야!
목소리가 반칙이에요, 이미.
일 번 정도로 뭐 이 정도 괜찮잖아요.
괜찮은 공격 우리도 있습니다.
예. 아, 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치킨 마요? 참치 마요? 남기지 마요.
아, <laughs>
아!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남기지 마세요.
어, 남기지 마요.
네, 실생활 개그입니다.
야, 음식물 처리 개그.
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사, 칠, 삼, 삼. 아니야, 아니야.
아, 빨리, 시간 없어.
팔, 오, 이, 삼. 아, 아니야.
아, 시간 없다니까. 씨.
아, 금고를 터나요?
아, 노래방 끝났잖아.
아, 아, 공감돼 있어요.
노래방. <laughs>
아, 무조건 마지막에 긴 노래 하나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안재욱의 친구 이런 걸 못 들었네.
그러니까 아, 마지막 노래를 못했어요.
아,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아, 시키는데. 오.
오, 다트를 하나요?
아, 안 들어가. 아, 아, 노안 개그!
<laughs> 아하!
자신을 희생해서.
실생활 고증.
네, 자신을 희생해서.
네, 저분 실제로 잘 안 보입니다 요즘.
자, 이어서 실생활 개그입니다. 자, 이어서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물어! 물어! 아, 강아지를 교육시키나요?
물어.
저기 서울역 어디로 가야 돼요?
저쪽이요.
물었어요!
<laughs> 아, 주인이 숫기가 없었던 거죠?
물어봤어요? 그렇죠. 굉장히 말을 잘하는 강아지예요.
어, 대신 물어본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아, 등산을 한 건가요?
무야호! 아, 뭐야 이게?
왜?
뭔데?
왜? 웃기기만 하면 된다며?
그냥 무야호 아저씨가 나온 거잖아, 저 정도면.
아, 우리도 뭔가 이상했는데 그냥 웃겨서 올려봤어요.
아, 뭐 웃기면 되는 겁니다.
그냥 뭐야 호가 웃겼어요, 우리도.
왜 웃기지 저게?
왜 웃긴지 몰라, 우리도. 자기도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유, 좋습니다. 자, 이어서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오, 개 멋있어. 개 잘생겼어.
아, 연예인을 봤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반복
<laughs>
서울역 어디로 가야 돼요?
개그!
어, 재밌는데?
개 잘생겼어!
어, 재밌었어.
잘생겼어요! 개가 잘생겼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한 거죠.
어, 어, 재밌었습니다.
반복 개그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아, 꽃을 구매하나요?
어떻게 드릴까요?
다발로 주세요.
닭꼬치 다발이요?
맛있겠다.
꽃이 예뻐요!
꽃이! 꽃이!
<laughs> 꽃이 예뻐요!
아, 꽃이 예쁘다! 아, 먹을 걸 예쁜 걸로 판단해요?
그러면 닭꽃이 예뻐요.
아, 다 꽃이가 예뻐요.
다발로 구매했습니다.
예. 자, 이어서 윤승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삼십사, 이십사, 삼십이.
아, 몸매 얘기를 하나요?
성적 이게 뭐고 가시나야?
엄마 그게 아니라.
아, 성적이 얼마나 나온 거였어요?
평균이 한 삼십 점 되네요.
네, 삼십 점 이하입니다 다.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오, 이거 뭐죠? 닌자인가요?
뭐야호! 그러니까 뭐냐고 이게? 그러니까 뭔데?
웃기잖아!
뭐냐고?
얼마나 웃겨?
아, 이게 뭔데?
얼마나 웃겨요?
뭔데 그러면 앞에?
나도 몰라!
이건 왜 한 건데?
그냥 웃기잖아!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십칠, 이십일, 삼십오.
아, 복권에 당첨됐나요?
성적이 이게 뭐야?
아빠 그게 아니라.
아, 성적이 이번에는 복권을 넘지 못했어요.
반복! 아, 그렇군요.
아, 후배들이 분발해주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가, 나,
가, 나,
다,
다.
아, 한글을 배우나요?
라.
이야, 한국어 많이 늘었네.
야!
아, 반대로!
반대!
배우고 있었어요.
편견을 갖지 마세요.
한국에서 되게 오래 살았잖아요.
그럼요. 동두천 출신이에요.
네. 자, 이어서 윤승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오, 이 친구.
이 친구 나왔네요. 이 친구 제가 진짜 정말 아끼는 친구입니다. 아이디어가 진짜 반짝반짝해요. 오늘도 벌써 독특한 걸 준비했지 않습니까?
영상이네요.
네, 평소에 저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개그를 보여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윤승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이 사랑하는 후배 오정율입니다. 아, 선배님이 저를 너무 잘 챙겨주셔서 이렇게 깜짝 이벤트로 영상 편지 준비해봤습니다.
음.
야,
윤승 선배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심을 다해 사랑합니다.
야.
다 찍었어? 아유, 이 양반 비위 맞추는 게 더럽게 힘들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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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야! 야!
실제입니다, 여러분.
왜 거기까지 찍어?
저도 비위 맞추기 힘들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다들 모였지?
예, 형님.
아, 상대 조직을 치나요?
쳐라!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누굴 치라고는 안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주 좋습니다.
음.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오늘부터 내 오른팔은 너야.
감사합니다, 형님.
오, 후계자를 뽑나요?
작업 들어가자.
오른팔! 오른, 오른팔!
아! 정태호 씨의 오른팔 개그!
오른팔!
이야! 분위기가 이렇게 다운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가장 선배인데, 가장 선배인데 요즘 타율이 너무 안 좋아요.
아니, 자기가 제일 자신 있다고. 자기 진짜 자신 있다고 그랬는데.
타율이
아이,
아니, 아니야, 필근아,
너무 안 좋아. 아까
이러시면 어떡해요, 분위기가.
필근아, 윤승아.
오늘 오늘 안 나왔어요, 방송에.
어, 내가?
오늘 방송에 안 나왔어.
처음 뵙겠습니다.
아, <laughs> 예, 처음
네, 네, 네.
갑자기 왜 나오셨어요?
뵙겠습니다.
아니, 너네 앞에서 이거 사회만 보지 말고 너네 들어가서 한번 해봐. 여러분 어때요? 괜찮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세진아, 세진아, 세진아!
갑자기 어떻게 하고? 아니 짜증나서 어떻게?
뭐야, 어딨냐? 일로 와봐.
뭐야?
야, 와봐.
뭐야?
와봐.
뭐야? 뭐
그,
뭐?
갑자기 하라고?
아니야, 갑자기 너 좀 맞춰봐.
뭐야?
너, 너가 진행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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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뭐야?
호!
어.
재밌잖아.
자, 신윤승의 공격입니다.
사람이 먼저라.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최홍만입니다.
아,
네, 네.
음, 이거 뭐 해봐. 뭐 해봐.
뭐야 이게?
어?
해봐.
아 갑자기 하니까. <laughs> 갑자기 하니까.
아, 뭐야, 뭐야?
고맙다. 고맙다.
필근아. 아, 아, 아니야. 아, 아, 너도 해. 어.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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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해봐! 쉽지 않아!
뭐 할 거야?
짜, 짜봐.
쉽지 않아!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쉽지 않다고!
뭐 할 거야?
갑자기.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송필근의 공격입니다. 아, 예초기를 돌리나요?
안녕하세요, 처음
뭐야? 뭐야?
반복, 반복.
어? 똑같이 했잖아. 아니, 내 거 갖다 쓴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처음 네가 낫다.
아니, 내 걸 깔고 갔잖아. 아, 내 걸 깔고 갔는데.
아, 나, 나.
어, 원래 기본
자,
아, 좋아, 좋아.
개그의 공식 아닙니까?
아, 어렵습니다.
앞에 거 깔고 가야지, 그러면.
아, 우리끼리 우리끼리 합쳐서 한번
예, 이렇게 어려워요.
와,
웃겼어요.
예, 아, 한번 웃겠어요?
땀났네. 한번 웃겼어요.
필근이냐 윤승이냐?
아, 쉽지 않네.
십사 대 칠십구로 필근 승리! 무야호!
내가 깔았잖아. 내가 받쳐준 거야. 받쳐준 거야. 동생인데 물지 마.
같이
물지 마. 물지 마.
뭐야?
야호!
지금까지 세기의 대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